스타사전 김태희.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여배우. MBC 드라마 하이바이, 마마 에서 김태희의 연기가 감동과 눈물을 전해준다. 사고로 숨진 엄마 귀신 차유리 역을 맡아 어린 딸에 대한 절절한 모성애를 펼치며 시청자들에게 웃음과 재미, 슬픔과 안타까움 등 다양한 감정을 봇물처럼 떠뜨리게 만든다. 대본을 보고 저도 딸을 가진 엄마로서 공감이 돼 많이 울었어요. 차유리는 단순한 성격과 긍정적인 태도, 먹는 것을 좋아하는 모습이 나와 닮았어요. 귀신이라는 점만 빼면 이전에 맡았던 역할보다도 훨씬 나와 가까운 캐릭터예요. 결혼과 출산, 육아로 5년 만에 복귀한 김태희에 대한 시청자들의 반응은 대체로 두가지다. 캐릭터에 몰입한 연기로 시청자를 푹 빠져들게 한다와 여배우로는 전성기가 지난 40대에다가 아이를 둘이나 낳았지만 여전히 아름답다 등이다. 결혼 전에는 청순한 미모였다면 지금은 우아한 아름다움이라는 찬사도 곁들여진다. 김태희는 황금 비율의 이목구비로 한국 미녀배우 순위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꼽혀왔다. 서울대 의류학과 출신이라는 지성도 겸비했다. 스캔들도 없는 터여서 CF 순위도 늘 최상위권에 들었다. CF퀸이란 별명도 붙었다. 배우로서 모든 것을 갖춘 듯 하지만 데뷔 후 줄곧 연기력 논란이 따라다녔다. 만족할 만한 연기를 보여주지 못했다는 일각의 비판이다. 하지만 외적 조건이 너무 뛰어나기 때문에 연기가 저평가됐다는 지적도 있다. 실제 세월이 흐를수록 김태희의 연기는 개선됐고 연기상도 수차례 받았다. 2001년 영화 선물의 단역으로 데뷔한 그는 2003년 SBS 히트 드라마 천국의 계단에서 최지우와 권상우 사이를 훼방 놓는 악녀로 나와 깊은 인상을 남겼다. 겉으로는 착하고 배려심이 있지만 실제로는 최지우를 못살게 굴고 해외 유학까지 가로채는 악녀 한유리 역이었다. 절세 미녀의 반전 매력으로 남성 팬들에게 나쁜 여자 판타지를 심었다. 이듬해 SBS 드라마 러브스토리 인 하버드에서 어린 시절 이민을 와 독립심 강한 하버드 의대생으로 성장한 이수인 역으로 등장해 김래원과의 연애담을 그려냈다. 김태희의 지적인 이미지와 미모가 빛을 발하면서 스타덤에 올랐다. 2009년 KBS 2 히트 드라마 아이리스에서는 최고의 프로파일러 요원 최승희 역으로 이병헌과의 로맨스 연기는 물론 액션까지 소화했다. 최승희 역으로 KBS 연기대상 우수상을 받은 그는 아이리스는 연기자로서 자괴감에 빠졌을 때 나를 구해준 소중한 작품이라며 눈물을 쏟았다. 2015년 SBS 드라마 용팔이에서는 병원에 잠들어 있는 상속녀 한여진 역으로 돌팔이 의사 주원의 도움으로 복귀한다. 갈수록 존재감 빛나는 연기로 SBS 연기대상에서 최우수 연기상을 받았다. 그러나 스크린에서는 흥행 실적이 저조했다. 퇴마무사 정우성의 연인 소화 역으로 나온 판타지 무협영화 중천 2006, 설경구와 호흡을 맞춘 로맨틱 코미디 싸움 2007, 여성 경마 기수로 등장한 그랑프리 2010 등이 쓴맛을 봤다. 그는 일본과 중국 드라마에도 출연해 얼굴을 알렸다. 후지TV가 방영한 나와 스타의 99일에서 일본 배우 니시지마 히데토시와 국경을 뛰어넘은 러브스토리를 녹여냈다. 한국의 톱스타 한윤아로 나온 김태희는 서툴지만 일본어로 대사를 소화했다.
중국 드라마 서성 왕희지에서는 중국의 대서예가 왕희지의 지성적인 아내 치예 역을 해냈다. 김태희는 2017년 2살 연하인 가수 겸 배우 비, 정지훈과 결혼해 두 딸을 낳았다.